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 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음으로부터 여호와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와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란 말씀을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올해 우리가 장마가 너무 심합니다. 청주의 그 오송에 보면 지하도가 넘쳐서 사상자가 아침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열두 명의 사망자와 또 시체를 찾지 못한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방과 뚝이 무너졌고 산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을 당한 가정들이 빨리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가정에 이런 어려움이 있다면 서로 연락해서 서로 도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남은 홍수 기간 동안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또 평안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일도의 차이 때문에 인생이 바뀌기도 합니다. 올림픽 때 보면 영 점 영일 때문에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이 됩니다. 영 점 영일 때문에 메달 색깔이 바뀝니다.
또 우리가 공부할 때 일 점 차이 때문에 합격이 될 수 있고 불합격이 될 수 있습니다. 물이 끓을 때 보면 구십구 도가 되면 물이 끓지 않습니다. 백 도가 되어야 물이 끓습니다. 우리는 인생 살다 보면 여러 가지 포기할 일이 있고 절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일 때가 희망입니다. 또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끝까지 달려가야 합니다. 끝까지 힘을 내며 달려가는 여러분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달려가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끝까지 보살피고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비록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세요. 그가 주께 돌아오게 될 때까지 주님은 기다리십니다. 사람이 포기하여도 하나님은 한 영혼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우리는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운지 모릅니다. 오늘 사사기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끝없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블레셋, 미디안 나라를 통해서 그들을 힘들게 하고 또 그들의 재산과 곡물을 빼앗아 갑니다. 그럴 때마다 그들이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하라고 부르짖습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으세요. 사사들을 보냅니다. 수시로 사사들을 보내서 그들을 블레셋 앞잡이에서 미디안 고통에서 그들을 건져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가 간구할 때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그들에게 사십 년 동안 고통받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입니다. 함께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 손에 넘겨주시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니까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겨줍니다. 아니, 그냥 가만히 놔둬도 사탄들이 알고 있어서 덤비죠. 우리가 악과 죄악이 있으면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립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사탄에게 시달리게 되고 세상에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인간이 악을 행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때 빨리 주께 돌아오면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에게 사십 년 동안 압박을 당하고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단지파의 소라 땅을 찾아갑니다. 사사기 십삼 장 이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땅에서 사십 년 동안 고통할 때 가만히 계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단지파 마노아의 집에 찾아갑니다. 그런데 마노아 아내는 부임이에요. 젊었을 때부터 임신하기를 원했지만 임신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마노아는 굉장히 훌륭한 남편인가 봅니다. 옛날에는 아내가 임신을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내 쫓아버립니다. 근데 마노아는 쫓아버리지도 않고 두 번째 부인도 얻지 않습니다. 끝까지 기다립니다. 근데 이 가족은 사실 기다리다 지쳐서 포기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이 마노아의 집에 찾아가십니다. 우리 인간이 포기할지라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연약해서 때로는 포기합니다. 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좀 예화를 하나 들어보면 문중경이라는 그 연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일제시대 때 그분이 중도에서 결혼하기 위해서 그 섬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이 여인이 아이를 못 낳아서 소박을 맞아요. 옛날에는 아이를 못 낳으면 내쫓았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이제 중도에서 쫓겨납니다. 그래서 그가 옛날 여인들은 지금과 달라요. 이제 시집살이 하다가 쫓겨나면 삶을 다 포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에 올라가서 마지막 죽어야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습니다. 죽으려고 서울에 왔는데요. 서울에서 부흥회를 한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성봉 목사님이 부흥회를 합니다. 옛날에는 부흥회를 하면 새벽부터 아침에 새벽하고 열 시하고 막 오후하고 저녁 때하고 세 번, 네 번 막 부흥회를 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그 부흥회를 쫓아갑니다. 근데 부흥회 가다 보면은 새벽부터 계속 부흥회를 삼 박 사 일 정도 하니까 거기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자기 삶을 포기했는데 거기서 주님이 만나주셨어요. 때로는 우리가 삶을 포기할 때 주님이 만나주시고 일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 여인이 그 목사님과 함께 제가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하니까 이 목사님이 신학을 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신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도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제일 먼저 복음을 전한 곳이 어디일 것 같습니까?
중도예요, 중도. 자기가 소방 맞은 곳, 상처 입은 곳, 아픈 곳으로 달려갑니다. 아마 대대분 사람들은 자기가 소방 맞은 곳이면 달려가지 않습니다. 자기가 편한 곳, 좋은 곳으로 갑니다. 그래서 그곳에 편하게 앉아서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소방받고 고통받고 자기가 삶을 포기하려고 했던 그곳에 달려갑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 섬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됩니다. 그런데 육이오 사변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은 끝까지 복음을 전하다가 전쟁 중에 공산당에게 죽고 맙니다. 그가 자기 인생을 포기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하고 포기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복음을 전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해서 구원하십니다. 오늘 사사기 십삼 장 오 절 함께 있습니다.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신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아멘. 하나님은 블레셋에게 사십 년 동안 압제당했던 이스라엘 백성을 마노아를 통해서, 그 아내를 통해서 아이를 하나 주십니다. 그 아이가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십니다. 하나님이 영이 임하면 할 수 없는 것도 하게 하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이 사용하세요. 인생을 포기한 사람도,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도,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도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들어 쓰십니다. 이 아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구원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를 키우는 방법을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사사기 십삼 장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떠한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아멘. 이 아이를 키우는 방법을 말씀하세요. 독주와, 독주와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독한 술을 먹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술을 취하지 말라. 술을 마시지 말라. 술은 방탕하기 때문에 술을 마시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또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가 위가 좀 나쁜가 봅니다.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포도주를 조금씩 조금씩 마시거라. 그러면 위가 다스려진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술은 많이 마시면 독이 됩니다. 근데 조금씩 마시면 건강에 이롭습니다. 물론 술을 먹고 안 먹고 그것 때문에 구원받고 천국 가고 안 가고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구별된 나실인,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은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부정한 것 먹고 술 취하고 방탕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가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고 합니다. 물론 이 머리가 능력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보잘것없는 이 머리카락을 통해서 능력을 나타내시고 우리의 연약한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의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 영에 붙잡히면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노아는 그 여인은 임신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여인, 그가 포기했을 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보내는데 그 사람이 바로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십니다. 그래서 마노아는 너무 기쁘니까 급한 가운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사사기 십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아멘. 이제 마노아가 하나님의 얼굴을 비웠어요. 하나님의 얼굴에 비우면 어떻게 됩니까? 구약에는 죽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놀란 거예요. 아이도 낳기 전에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위에다가 제단을 쌓습니다. 그 당시에 제사는 누가만, 누구만 제사를 드릴 수 있죠? 레위 제사장만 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을 어겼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불이 임합니다. 놀라운 역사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용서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면 됩니다. 우리의 허물을 하나님은 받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 하나님은 또 능력으로 나타나시고 우리가 잘 못하는 것을 들어서 위대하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부 잘하고 똑똑하고 지식이 있고 또 훌륭한 사람을 쓰면 자기가 영광을 드러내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장 연약한 그 사람을 들어서 주의 일에 힘쓰게 하십니다. 세상이 다 포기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마노아 아내가 아이를 낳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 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임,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아들을 낳습니다. 그 아이가 삼손입니다. 삼손. 삼손이 이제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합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은 연약한 것도 있고 허물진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파리에도 나무잎에도 상처가 있다. 그리고 꽃잎에도 상처가 있다. 우리가 꽃을 자세히 안 보지만 상처가 있어요. 왜 상처가 있을까요? 바람이 너무 세차게 불기 때문에, 세찬 바람과 세찬 물 때문에, 그 빗물 때문에 꽃잎도 상처가 있습니다. 그 상처 때문에 꽃은 포기하지 않아요. 끝까지 꽃을 피웁니다. 그랬더니 바람이 살랑살랑 불 때 향기가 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포기할 때 하나님께서 그때 우리를 능력의 팔로 안아주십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 능력과 권능으로 붙잡아 주시기만 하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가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함으로 그가 이제 블레셋을 구원합니다. 사사기 십삼 장 이십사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이 영이 임하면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영이 이 시간에 우리에게 임해서 복에 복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우리가 가는 곳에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하시면 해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이 삼손에게 임하니까 삼손이 나귀 턱뼈 하나 갖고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여요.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삼손이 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하지 못합니다. 근데 삼손이 여자를 좋아했나 봅니다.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겠다고 땡깡을 씁니다. 그래서 블레셋 여인을 데려옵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 블레셋 여인을 데려오지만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인해서 블레셋 여인을 또 빼앗깁니다. 근데 그가 견디지 못하고 기생집에 드나듭니다. 근데 기생집에 들릴라를 너무 좋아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술집에 자주 드나들면, 잠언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술집에 자주 드나들고 기생집에 자주 드나들면 너의 몸도 빼앗기고 마음도 빼앗기고 재산도 다 빼앗긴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여인이 정말 삼손이 좋아서 그렇게 애교를 떨었을까요? 아닙니다. 삼손의 것을 빼앗기 위해서. 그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혹시 세상에 우리 마음을 빼앗기고 또 돈의 마음을 빼앗기고 여인에게 술집에 세상에 우리 마음이 빼앗겼다면 빨리 돌아와야 돼요. 왜냐하면 세상은 우리를 다 빼앗습니다. 세상이 너무 좋지만 사실은 세상이 우리를 절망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잡아넣습니다. 이 여인이 너무 애교를 부려서 이 삼손이 그만 들릴라에게 자기 능력이 머리에서 나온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 머리를 다 밀어버립니다. 그 전에 머리가 있을 때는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하셔서 블레셋 사람이 오기만 하면 다 이겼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면 이깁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악을 행하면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리자 그는 힘을 잃게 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것을 알고 그를 끌고 갑니다. 쇠사슬에 쇠고랑을 채워서 끌고 갑니다. 그리고 두 눈을 빼앗아 버립니다. 감옥에 가둡니다. 맷돌을 갈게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죄악을 범하고 악을 범하면 사탄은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우리를 절망 가운데 포기하게 하시고 우리를 고통 가운데, 괴로움과 고통 가운데 우리를 잡아넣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와 빨리 단절해야 합니다. 죄와 끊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하시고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삼손을 다른 사람 다 포기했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사사기 십육 장 삼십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아멘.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노리개처럼 이 신전에서 능욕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악을 행했던 삼손이 이방 블레셋 사람에게 능욕을 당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죄를 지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능욕해요. 능욕을 당했던 삼손은 사실 감옥에서 머리가 계속 자랍니다. 그래서 삼손이 하나님 내게 한 번만 더 기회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힘을 주셔서 다곤 신전에 삼천 명 블레셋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둥을 의지해서 하나님, 이 신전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힘을 주었더니 그 신전이 무너져서 삼천 명이 죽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삼천 명이 죽고 하나님이 삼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삼손이 사사로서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이제 선, 사사로서 일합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요. 사람은 순간순간 포기합니다. 이천칠 년도에 노벨상을 탄 마리오 카페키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탈리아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나치 시대 때, 독일 시대 때 그의 아버지가 이제 전쟁에 끌려가서 죽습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나치를 반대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근데 이 아이는 이제 두 살에서 세 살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전쟁 때이기 때문에 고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고아를 잘 돌보지 못합니다. 이 아이는 너무 어리니까 먹긴 먹어야 하니까 쓰레기통을 뒤집니다. 그래서 쓰레기통을 뒤져서 먹을 것을 먹으며 연명하다 보니까 너무 말라서 그가 아이가 너무 말라서 영양실조가 되게 됩니다. 근데 그 아이를 한 사람이 이제 병원에다 입원을 시킵니다. 근데 병원도 얼마나 열악했는지 옷을 입지 못하고 벌거벗고 다닙니다. 그러나 하루의 양식이 얼마큼이냐면 빵 부스러기 한 컵입니다. 그것을 먹고 그가 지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환경이 바뀌게 됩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독일이 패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감옥에서 나오고 이 아이를 찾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이제 엄마랑 함께 미국의 외삼촌 집에 가게 됩니다. 외삼촌은 과학자입니다. 그래서 외삼촌을 따라 공부하게 되고 대학도 나오게 되고 그가 유전학을 공부하게 됩니다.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유전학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도에 국립보건원 유전자 연구소에다가 제가 유전학을 연구하겠습니다라고 이제 논문을 지원하고 여러 가지 이제 그 사업을 하겠다고 이제 자문을 구하기 위해서 거기다가 이제 자기 연구한 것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이렇게 합니다. 지원을 거부합니다. 연구하지 마십시오. 유전자는 절대로 가능하지 않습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유전자 연구를 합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도에 그가 유전학을 공부하면서 십칠 년 동안 유전학을 계속 연구합니다. 왜냐하면 국가에서 그것을 인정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인정받을 때까지 끝까지 유전학을 공부하고 연구합니다. 그래서 이천칠 년도에 노벨상을 탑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유전학을 그 당시에 천구백팔십 년도에 정부에서 인정해주지 않았는데 이렇게 끝까지 연구하고 또 연구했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쓰레기통을 뒤지면서 살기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음식 하나를 건져 먹었습니다. 그 심정으로 유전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노벨상을 탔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 포기해도 우리는 포기하지 맙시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포기하지 않으신 줄 믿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우리는 쉽게 포기할 때가 많아요. 기도도 포기하고 성경 읽다가도 포기하고 봉사하다가도 포기하고 무슨 일을 하다가 포기합니다. 자녀들이 말 안 들으면 아, 쟤는 안 돼 하고 포기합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속에 찾아오십니다. 우리의 질병 가운데 찾아오셔요. 우리의 고통 가운데 찾아오셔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때가 이르매 반드시 거두리라. 반드시 거둡니다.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달려야 합니다. 힘을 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연약한 손을 통해서 능력의 일을 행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통해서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특별히 북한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벌써 칠십 년이 되었어요. 우리가 기도한 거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들은 자유를 열망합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얼마나 열망하면서 자유를 위해서 기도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한 시간 기도할 때 그들은 하루 종일 기도합니다. 우리는 자서 잠자면서 북한 땅을 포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들은 자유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뜨거운 열망과 뜨거운 사랑이 불타고 있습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이민족을 또한 기도하고 또한 아름다운 진지동교회를 기도하고 또한 우리들이 있는 가정을 끝까지 사랑으로 기도하고 우리가 혹시 자녀가 잘못되는 길을 갈지라도 그 자녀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인도하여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능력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하여서 세상에 살면서 아버지 포기하며 기도하지 못하고 주 앞에 가까이 나가지 못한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가 북한 땅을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절망 가운데 있고 질병 가운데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아버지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능력의 사자로 성령 충만하여 주의 일을 감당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